아, 정 여사님, 오랜만에 뵙네요.
어, 만두 10개만 포장해줘.
네, 2,000원입니다.
아직 가격이 그대로야?
저희 만두는 맛있으면서 저렴한 게 무기거든요. 멀리서 오는 단골 손님도 많아서 가격 올리기 어려워요.
월세를 2배로 올려도 저렇게 싸게 파네. 분명 내 생각보다 많이 남나 봐. 월세를 너무 적게 올렸어.
3개월 후 가게 안에서 장사 준비를 하는데 정여사가 들어옵니다.
정 여사님 오셨네요. 다음 달 월세는 내일 보내드릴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따로 할 얘기가 있어서 왔어.
어떤 일이시죠?
이번에 이 가게를 빌려달란 사람이 왔거든. 박 사장이 몇 년째 잘 쓰고 있어서 단칼에 거절했지. 그런데 이번엔 월세를 좀 더 올려야겠어.
월세 올린 지 얼마나 됐다고 또요?
나도 이러고 싶진 않지. 그래도 그 사람이 500만 원 제시했는데 박 사장한텐 400만 원만 받을게.
아니 정 여사님, 400만 원까지 올리면 정말 적자라 장사를 할 수 없어요.
에이, 장사가 이렇게 잘 되는데 만두 가격 좀 올리면 되지.
이 가게에서 돈 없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다는 건 제 자부심이에요. 가격을 올릴 수는 없어요. 월세 올리신다면 이 가게는 접을게요.
장사가 이렇게 잘 되는데 가게 문을 왜 닫아?
비용이 너무 높아서 더 이상 못하겠어요. 이달 말까지 정리하고 문 닫을게요. 들어가세요.
다음날 정여사가 건달을 데리고 옵니다.
여사님, 무슨 일이세요?
박 사장, 다시 한번 물을게. 정말 계약 연장 안 할 거야?
정 여사님, 계약 기간도 없이 계속 월세 올리는데 어떻게 감당하겠어요?
돈방석 깔고 앉아서 누굴 도둑년 취급하는 거야? 여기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지 내가 모를 줄 알아?
몇 년 동안 제가 하루라도 월세 밀린 적 있나요? 이렇게 사람 끌고 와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지 혼자 배부르겠다는 것 좀 봐. 부셔버려.
그만둬요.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.
이건 내 상가야. 계약 해지하는 마당에 뭐라든 내 마음이지.
가게를 엉망으로 만들고 박 사장까지 밀친 후에야 나가버린 일당들.
어머, 가게가 왜 이렇게 됐어요?
집주인이 이러고 갔어요.
옆집 얘기 들어보니까 월세 100만 원에서 1년 만에 400만 원까지 올렸다면서요? 칼만 안 들었지 진짜 강도네.
맞은편에 신축 상가로 옮겨요. 관리도 체계적이고 월세도 싸던데 아직 공실 있으니까 지금 가봐요.
맞아요. 같이 정리하고 가봐요.
정말 감사합니다.
3개월 후.
박 사장, 오랜만에 보네.
반갑지도 않은 분이 왜?
지난번엔 내가 잠깐 돌았었나 봐. 생각해보니까 박 사장이 직접 손때 묻혀 키운 가게라 인연이 깊은 것 같아서 계속 남겨뒀어. 월세는 150만 원. 아니, 아니, 100만 원만 줘도 돼. 돌아올래?
여사님 가게 아직도 안 나갔죠?
무슨 소리야? 황금 상권인데 여러 명 왔는데 그냥 보낸 거야.
이 할머니 노망이 나셨나? 사람들 데려와서 가게 부수고 협박한 거 신고 안 한 것만도 감사히 여겨요. 참 뻔뻔하기도 하네.
맞아요. 박 사장님은 어디서 해도 장사 잘 되는데 더러운 곳에 갈 이유가 하나도 없지.
당신들은 무슨 상관이야? 박 사장, 내 동생들 또 데리고 와볼까?
에이 참, 여기 모두 증인이에요. 말썽 부리고 싶으면 어디 해봐요.
정 여사님, 여긴 10년 임대료 고정 계약했고 여러 가지 지원도 나와서 옮길 수가 없네요. 저한테는 신용과 양심이 중요해요. 볼일 끝났으니 나가주세요.
소탐대실하는 정여사는 결국 상가가 경매에 넘어갔다는 후문이네요. 성실하고 따뜻한 마음의 박 사장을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